<laughs> 아이고 소리가. 이제 대관령 갈 준비를 해보자.
준비됐어?
안 됐지 당연히 바보야.
좀만 더 자고 싶다. 와, 오늘 여행 가는 날인데 미세먼지 최악이죠. 여기가 딱 천장이 뚫려 있어가지고 자고 일어났을 때 아주 좋아요. 침대가 완성. 예, 출발.
예. 와, 근데 먼지가 진짜 엄청 많나 봐.
그러니까 우리 오늘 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.
별 보기 쉽지 않겠는데?
아, 나 예쁘게 찍어줘.
알았어. 나와 별 보러. 지금 여기 어디야?
경기도 광주 휴게소. 차 진짜 많고 진짜 막힌다.
맞아. 날씨가 생각보다 아주 훌륭하네.
하나도 안 추워. 근데 미세먼지는 최악.
아, 오늘 밤에 별이 보일라나 모르겠네. 엄청 많네.
오, 되게 꼬치를 팔어.
우와.
오, 이건 처음 본다.
오.
역시 휴게소는 이게 묘미.
이게 약간 게 살하고 이게 섞인 것 같아. 근데 향이 확 나. 게 향이.
게향 난다. 다리는 있어? 맛있어?
이게 치즈하고 게하고 같이 있어.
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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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착!
오, 메밀꽃 플레음.
플레임.
플레음.
여기가 맛있다 해가지고 왔어요.
평창이잖아. 효석 문화 메밀마을이래, 여기가. 맛있겠다, 여기. 메뉴도 봐봐.
메뉴판.
우리가 시킨 게 뭐 시켰지?
메밀 모든 비빔국수.
우리 모둠하고 비빔국수?
나 공개. 아니야, 그밖에 안
먹으면 안 되지.
응.
장기연애야 뭐야 이거 진짜. 이거 장기연애지?
아니, 화질이 별론데.
아니 좋은데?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와,
미친 거 아이가.
이게 감자떡? 이게 메밀전?
메밀전, 전병, 도토리묵.
전병? 와, 대박이야. 하나 먹어볼까?
안 돼. 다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. 인스타 사진 찍어야 돼.
진짜.
이게
우와. 5분간은 못 먹지. 나오면. 순식간에 먹어가네. 방구야.
여기는 프리고 카페.
여기서 일하고 있는
그니까 빵도 팔고.
맛있어 보이는 빵이 많습니다.
<laughs> 갖고 와. <laughs> 갖고 와.
귀여워. 와,
숨소리.
친구 안녕. 친구 안녕.
<laughs> 안녕.
나 가. 다음에 봐.
대관령 하늘목장.
야, 쓱 왔다 가볼까? 쓱 들어갔다 나와볼까?
그래.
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게.
오.
우와, 완전 커. 오, 방금 안 찍고 있는데. <laughs>
평창 시내. 아니 대관령 시내인가 평창인가?
대관령.
똑같지?
진짜 참 심해. 여기가 방금 거기야. 우주 카페, 우주 베이커리.
오, 여기 카페 되게 유명하대요.
붕어빵도 맛있겠다.
감자빵. 피자 감자빵. 제일 인기 있는
짜빵?
무서워요. 아저씨.
와, 안반데기 왔는데 너무 춥고
별은커녕 미세먼지가 다 가져갔어.
별도 하나도 없고 오늘 차박하려고 그지 방구야.
응.
맷 다 깔아놓고 지금 여기 대관령의 시내에 있는 목욕탕을 갔는데 목욕탕도 문을 안 열었어.
맞아.
씻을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
다시 집으로.
지금 현 시각 7시 10분 안반데기에서 다시 경기도로 출발합니다.
고고!
고고!
대관령 수미빵집에서 산 고구마빵.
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. 그대의 맑은 미소는 내 맘에 꼭 들지만.